이번 분석은 2025년 9월부터 10월 사이 공개된 가장 최신 자료를 기반으로 조비에비에이션의 장기 성장성과 텐배거 가능성을 살펴본 내용입니다. 최근 한 달간의 공시와 뉴스 흐름을 중심으로 자본 조달과 상용화 진행 상황, 그리고 시장 내 위치 변화를 종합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10월 초 진행된 신규 보통주 공모 완료입니다. 이를 통해 조비는 인증과 양산, 초기 운항을 위한 자금을 충분히 확보했습니다. 또한 캘리포니아 국제 에어쇼에서 실기 비행을 선보이며 기술력과 신뢰를 대중에게 각인시켰고, 두바이 2026년 첫 여객 운항 계획을 재확인하면서 로드맵의 현실성을 높였습니다. FAA 인증 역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점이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자본 조달은 단순한 현금 확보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2년간 인증시험과 생산 설비 구축, 초기 운항 준비에 필요한 자금 여력을 넉넉히 확보한 셈입니다. 희석 우려는 존재하지만 상용화 직전 단계 기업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실행 가능성입니다. 자본 안정성은 곧 생존 확률을 높이는 핵심 요인으로 장기 투자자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합니다. 최근의 공개 데모 비행은 기술적 신뢰 확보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 운항 성능과 소음 수준을 직접 공개함으로써 대중과 규제기관의 인식 개선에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시연은 향후 상용화 초기 도시에서 필요한 정책적 허가와 지역사회의 수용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결국 이는 상용 노선 구축과 파트너십 확대의 기반이 됩니다. 조비의 상용화 목표는 2026년 두바이에서의 여객 운항 개시입니다. 미국 내 인증 완료와 동시에 해외에서 수익화를 앞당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평가됩니다. 매출 발생 시점이 앞당겨질 경우 시장에서는 성장 잠재력을 다시 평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로드맵이 현실화되면 전기 항공 모빌리티 분야에서 선도적 위치를 확보할 가능성이 큽니다. 조비의 텐배거 가능성은 명확한 milestone 구조에서 비롯됩니다. 첫 번째는 자본 조달, 두 번째는 인증 완료, 세 번째는 상용 운항 개시입니다. 이 세 단계를 순차적으로 달성할 때마다 시장의 평가가 단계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상용화 이후 도시 네트워크가 확장되고 기체 회전율이 안정되면 고성장 국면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지속적인 자금 조달로 인한 주식 희석 가능성이 대표적입니다. FAA 인증 일정이 지연될 경우 계획 전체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초기 운항에서 단가 구조가 기대보다 높게 나타나면 수익성에 부담이 생깁니다. 경쟁사와의 인증 경쟁, 지역 규제 변화, 그리고 공모 이후의 주가 변동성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한 달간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해야 할 지표는 명확합니다. 공모 자금이 실제로 어디에 투입되는지, FAA 인증 절차가 어느 단계까지 진전되는지, 그리고 첫 상용 노선의 구체적 정보가 공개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주요 증권사의 목표 주가 변화와 새로운 리포트 업데이트도 시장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조비에비에이션은 자금, 기술, 사회적 신뢰라는 세 가지 기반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아직 수익성 검증과 일정 리스크가 남아있지만 핵심 milestone이 순조롭게 달성된다면 장기적으로 큰 성장 잠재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가능성이 충분한 성장형 기업으로 평가되며 장기 투자자는 단계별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